사람이 이 습관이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습관은 하루아침에 드는 게 아니에요. 반복될 때 습관이 되는 거예요. 옳은 일도 반복하지 않으면 습관이 안 됩니다. 옳은 일을 습관적으로 할 수 있어야 그 사람이 성공하는 거야. 그런데 옳은 일인데도 그게 습관이 안 되면 그 사람은 그 일에 대해서 성공할 수가 없어요. 무엇이든지 그렇습니다. 뭐든지 똑같은 일을 반복할 때 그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이제 나중에는 성품이 되는 거예요. 예. 아주 중요한 얘기죠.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 고린도 후서의 십삼 장은 마지막 장인데, 이게 마지막 장이니까 편지로 보면은 결론에 대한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어, 다른 얘기는 음, 일 절에 보면은 내가 세 번째 너희에게 갈 터이니 두세 증인으로 어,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리라. 바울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세 번째 가면은 내가 가만 절대 두지 않겠다. 아, 바울을 비난한 사람들을 용서치 않겠다고 이 얘기를 합니다. 용서치 않겠다고 하는 얘기를 이 절에서도 계속 얘기를 합니다. 아, 이게 <clears throat> 고린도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크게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이상하게 좋다는 얘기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어, 그건 부담스럽게 여겨. 근데 비난하는 일에는 귀를 쫑긋합니다. 어, 금방 오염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령의 일에 대해서는 관심이 무디운데 이 사탄의 역사에는 아주 굉장히 사람들이 민감하고 빨리 행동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사 절 얘기를 뭐라고 하느냐면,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도 십자가에 죽었을 때 하나님께서 살리신 것처럼 너희도 죽으면 하나님께서 다시 살릴 거다. 그 얘기를 지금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렇게 지금 얘기합니다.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 그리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이게 매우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믿음 안에 있는가? 믿음이란 말은 피스, 피스란 말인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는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는지, 하나님이 너희들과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어떤 간증이 있냐고 말해요. 확신이 있냐고 말해요. 이게 없으면 조금만 어려우면 넘어져 버린 거예요. 확신이 없으면. 그러니까 확신은 뭘로 확신해요? 어떤 증거가 있어야 할 거 아닌가. 각자 나름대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무슨 확신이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게 있어야 한다 그 말이에요. 있어야 한다. 그래야 목이 칼에 들어와도 믿음을 지키죠. 그러니까 이런 확신이 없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내게 조금 예수 믿는다고 하면은 도움이 될 것 같으면 나 예수 믿는다 그러고, 내게 조금이라도 손해가 될 것 같으면 나 예수 안 믿는다 그러고 그래요. 완전 박쥐 같은 그런 신앙이죠. 박쥐가 짐승 세계에서도 환영 못 받고 조류 새들, 새들 세계에서도 환영을 못 받아요. 박쥐가 간에 붙었다, 쓸개 붙었다. 이제 그 박쥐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예. 신앙이 이렇게 되면은 이건 신앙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다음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어요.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 페이라조라는 말은 시험인데 <clears throat> 테스트해봐라. 예. 이 믿음은 <clears throat> 그냥 내가 입으로만 그냥 믿는다 믿는다 하는 믿음이 아니고, 이건 행동하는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행동하는 믿음. 행함이 없으면 믿음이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나는 입으로는 믿는다고 하는데 행치를 안 해. 그건 믿음이 아니야. 입으로 믿습니다 하면은 그 행동을 따르는 게 그게 믿음이야. 예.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래 죽은 믿음이라고 그러잖아요. 어? 야고보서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지식으로 알고 있는 것은 착각은 합니다. 믿음이 아니에요, 그것은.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착각하는 거예요. 머리로 안다고 해서 성경을 알고 있다고 해서 그 믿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것은. 예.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옮기는 것만이 믿음이야. 행함으로 우리가 옮기는 것만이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행함이 없는 것은 믿음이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믿음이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어. 열 개 중에, 예를 들어서 열 개 중에 한, 한 개라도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면 그 믿음이 조금 있는 거지. 그럼 믿음이 적다고 그러는 거죠. 없다고는 할 수 없죠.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스스로를 시험해봐라. 시험해서 확증해라. 그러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탁하려고 하는 <clears throat> 그리고 주님 앞에 기도로 맡기려고 한다고 하면은 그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요. 근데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왔는데도 하나님을 의지할 마음이 전혀 없어. 그건 의심해 봐야 돼. 그건, 그건 믿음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예. 믿음이 있으면 고난이 있을 때는, 평안할 때는 기도를 안 했다 하더라도 평상시 해야죠. 그 정상이지. 예. 그런데 기도를 좀 못한다 하더라도 고난이 올 때는 반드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의탁하고 그분께 의뢰한다면 그건 믿음에 있는 사람이야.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이야. 믿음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이죠. 예. 그래서 그 사람의 믿음을 확증해라, 확인하라 그 말이에요. 그죠? 입증하라 그런 얘기죠. 내가 믿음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냥 살면 큰일 난다는 거죠. 예. 여러분한테 하는 얘기는 아니라고 봐야겠죠. <clears throat> 성경에 보면은 다니엘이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clears throat> 유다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임금이 되자마자 유다를 치러 왔는데 세 차례 쳤어요. 그러니까 세 번 전쟁을 일으켜서 유다를 점령하고 돈도 뺏어가고 사람도 잡아가고 다 불질러 버리고, 이게 쓸만한 사람은 다 잡아가고 못난 이들만 다 남겨놓은 겁니다. 놔둬봤자 바벨론에 대해서 아무 어떤 반항을 갖고 어떤 어, 싸움을 쿠데타를 일으킬 만한 그런 능력이 없는, 그냥 쉽게 말하면 별 볼 일 없는 사람들만 남겨놓은 거죠. 바벨론에 대항하거나 그럴 만한 사람은 다 잡아가고 죽이고, 바벨론에 잡혀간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데 <clears throat> 그 중에 성경에서 크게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입니다. 또 한 사람, 두 사람이 있는데 에스더, 모르드개. 뭐 다른 또 지도자들도 있습니다만은 예, 크게 예, 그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 얘기는 에스더라는 성경에 나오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다니엘서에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기록이 됐죠.
느부갓네살 왕이 임금이 된 지 이 년 차에 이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포로로 잡혀가 있었었는데 왕이 꿈을 꾸었어요. 그런데 자신이 꿈을 꾸어놓고는 무슨 꿈을 꾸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꿈 때문에 잠을 못 이루고 늘 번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왕이 나라의 박사들을 다 모은 겁니다. 점쟁이들, 박사들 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너희들이 내가 꿈꾼 꿈을 좀 얘기하고 그 꿈에 대해서 해석을 해내라. 그러지 않으면 내가 너희들의 시체를 전부 다 조각을 내가지고 거름더미를 삼을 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박사들이, 점쟁이들이, 마술사들이 생각하니까 기가 찬 거예요. 꿈 얘기도 안 하고 해석을 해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 박사들이 하는 말이, 아니 꿈 얘기도 안 하고 어떻게 해석하라고 합니까? 얘기 좀 하세요. 그러니까 왕은 막무가 되는 거예요. 아이, 큰 무조건 내가 꾼 꿈을 너희들이 얘기하고 거기에 대한 해석을 해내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아, 이 박사들이 뭐라고 한 거니? 아이고 왕이여, 그 꿈은 사람으로서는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건 신들이나 돼야 맞히지. 어떻게 해서 꿈이, 꿈도, 꿈 얘기도 얘기도 안 하면서 그 꿈 얘기를 하라고 하시며 또 해석까지 하라고 그럽니까? <clears throat> 왕은 막무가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는 전혀 꿈을 해석할 <clears throat> 마음이 없는 질문만 하니까 시위대장 아리옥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잡아 죽이라는 거예요. 다 갖다가. <laughs> 어, 죽여버리라는 거예요, 전부. 그러니까 그 소식을 듣고 다니엘이 나선 겁니다. 아, 그 사람들도 억울하죠. 안 그래요? 어, 뭐 잘못해가지고 죽인다고 하면야 뭐 타당성이 있는데 꿈 해석 좀 못한다고 해서 죽인다고 한다면 말이 안 돼서 다니엘이 나선 겁니다. 다니엘도 죽어야 돼. 뭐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 죽어야 돼요. 뭐 그 사람들만 죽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다니엘도 무관심할 수가 없어서 나선 겁니다. 그래갖고 그 시위대장 아리옥한테 가서 내가 이 꿈에 대해서 왕한테 얘기할 거니까 왕을 좀 만날 수 있게 좀 해달라고. <clears throat> 그 얘기를 해놓고는 이제 퇴청을 했어요. 예? 퇴청을 해가지고 저녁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오라고 그래요. 창세기 이 장에, 아니죠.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은 십칠 절에 집으로 가가지고 새 친구들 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 사정을 쭉 얘기하면서 비밀한 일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께 에, 기도해서 그 꿈이 뭔 꿈인지, 그리고 그 꿈 내용은 뭔지, 뭐 때문에 하나님이 왕에게 보여줬는지 그걸 좀 나한테 가르쳐 달라고 기도를 하라고 합니다. 다니엘이가 그래서 세 친구들한테. 그래서 네 명이 저녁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도 기도하지만 기도를 하고는 자는데 환상이 그 꿈을 하나님이 싹 보여준 거예요. 왕이 꾼 꿈. 어, 그리고 그 꿈의 내용이 뭔지, 뭐 때문에 하나님이 이 꿈을 불신자, 이 느부갓네살 왕한테 보여주었는지를 하나님이 쫙 해석을 쫙 해주는 거예요. 예. 이건 비밀한 일이죠. 이건 육체를 입은 사람은 알 수가 없지요. 신만이 알 수 있어. 하나님이 그 꿈을 줬으니까, 하나님이 그 꿈을 꾸게 했으니까 그 꿈을 알려준 거예요. 기도하니까 알려주는 겁니다. 아, 그리고 해석도 전부 다 아, 해주는 겁니다. 그랬는데 이 꿈의 요지는 뭐냐면은 아, 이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왕이여, 왕은 열왕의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아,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습니다. 꿈 얘기는 다 못합니다. 그 이제 그 의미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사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 이, 이 꿈은 하나님이 왕의 미래, 장래에 대해서 알게 한 것이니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너무나 정확합니다. 왕이 그러자 엎드려서 다니엘 앞에서 왕이 왕좌에서 내려와 가지고 엎드려 가지고 무릎 꿇고 있는 다니엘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예물도 드리고 주고 향품도 주고 그에게 예, 주었더라 그래. 그리고는 다니엘서 이 장 사십구 절에 보면은 팔 절에 보면 왕이 다니엘을 높여서 어, 백이십칠 명의 도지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백이십칠 도요. 칠 도. 어마어마한 큰 도인데 백이십칠 명의 도지사 위에 어른으로 세워가지고 그들을 지도할 수 있게 하셨고, 바벨론 나라의 모든 박사들, 이 박사들은 나이가 많이 드신 어른들인데 이제 어린 아이를 갖다, 이제 소년이요, 소년. 다니엘이는 이제 소년입니다. 이 소년을 모든 박사들의 어른으로 삼아서 박사들을 지도했다. 그래서 이제 소년이 이제 그리고 세 명의 친구들도 도지사로 세웠죠. 그러니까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다니엘의 기도로 인해서 다니엘도 살고 세 친구도 살고 바벨론의 그 박사들, 점쟁이, 마술사들, 요술사들 다 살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생긴 거죠. 기도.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길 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사람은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이고 그 안에 믿음이 있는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그가 믿음 안에 사는 사람이고 하나님 안에 사는 사람이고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신 사람이야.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 거야. 그러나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도 없고 기도할 마음도 없으면 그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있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솔로몬 왕의 아들이 르호보암이었는데 르호보암이 임금이 되자마자 나라가 두 쪽으로 나눠졌어요. 이스라엘은 야곱의 아들이 열두 명이었기 때문에 열두 지파로 나눠져 있는데 이 열두 개가 솔로몬 왕이 다스릴 때는 그 열두 지파가 한 나라였는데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로 그 아들의 당대에 나라를 쪼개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잘못을 했는데 성전을 지었다고 하는 것 때문에 솔로몬 당대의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벌을 안 내렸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이 너무 커서 어, 솔로몬한테 벌을 내려야 하는데 안 내리고 그 아들한테 내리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그래서 아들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아버지의 잘못으로 덤탱이를 써서 고생을 하는데 나라가 두 조각으로 쪼개진 겁니다. 그래서 열두 개 지파 중에 두 조각 반만 솔로몬 왕 아들의 느부갓네살 뭡니까? 어, 르호보암의 백성으로서 있겠다고 남았고 아홉 지파 반은 나라를 쪼개서 북쪽으로 이스라엘을 세운 겁니다. 예, 나라가 그렇게 나눠졌어요. 이때에 남쪽 유다의 사 대 왕으로 등장한 사람이 여로보암이, 아니, 아니, 뭡니까? 어, 여호사밧인데 그 여호사밧 왕 때 나라가 세 나라가 전쟁을 하러 쳐들어왔어요. 연합군을 조직해가지고 암몬과 모압과 세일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렇게 연합군을 조직해 쳐들어왔는데 그쪽 군대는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많고 여기는 몇 명 안 됩니다. 자그마해요. 유다 나라 다 합해야 강원도만밖에 안 합니다. 나라 하나가. 그러니 뭐 사람도 얼마 안 되죠. 그래서 싸움하면 이길 수가 없어요. 모든 것이 다 저 군대도 좋고 뭐 무기도 뭐 시원찮하고 그러니까 이 여러 어, 어, 뭐 여호사밧 왕이 싸우려고 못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금식하면서 애들까지 금식시키면서 짐승들까지 금식을 시키면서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을 하셨어. 하나님, 너희들이 싸우지 말아라. 내가 싸워줄 테니까 지켜만 봐라. 그래서 하나님이 전쟁에서 아주 대승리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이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한 나라가 망하냐 흥하느냐, 전쟁에서 이거 질 것 뻔한데 기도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서 전쟁을 역전시켜서 승리하게 된 거죠. 우리 인생도 기도 안 하면 망할 것, 기도하면 그, 그 망하지 않고 거기서 우리가 다시 회생할 수가 있습니다. 살아날 수 있어요. 위기를 면할 수 있다 그 말이죠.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해라. 기도 어려, 어려움이 없을 때도 평상시 기도해야 정상입니다. 뭐 이 자리에 안 나와도 기도를 꼭 어디서든지 집에서 하든지 어떤 뭐 어디서든지 기도를 정기적으로 기도를 해야 돼요. 그게 정상적인 신앙입니다. 예. 그래야 하나님이 늘 범사에 우리를 돕고 살아요. 예. 기도 안 하면 안 돕습니다. 기도 안 해도 도와준 사건은 성경에 단 한 사건도 없어요. 그 누구도 없어. 기도 안 했는데 도와준 사건은. 기도는 아주 우리들에게 아주 필수적인 겁니다. 필수적인 거예요. 예? 반드시 해야 돼요, 이것은. 그래서 쉬지 말고 하라고 하잖아요. 성경에 쉬지 말고 하라고 하는 말에는 딱 기도밖에, 기도에만 해, 하신 말씀이요. 숨을 쉬지 않고 쉬어야 우리가 이 살지, 숨 안 쉬면 죽, 죽어요. 우리가 한 십 분만 안 쉬어보세요. 죽어버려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기도 생활이 영혼의 호흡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정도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도 생활은 뭐, 뭐 범사 하나님 의지하고 의탁하는 거잖아요. 내 힘과 능으로 살겠다고 하면 기도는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겠다고 하는 사람에게만 필요한 거예요, 기도는. 또 어떤 위기에 처했을 때 내 힘과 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으로 능히 해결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은 기도를 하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은 기도를 못 하는 거예요.
이게 이 자리에 나와서 같이 기도할 수 있으면 백 번 좋고, 그렇지 않아도 기도는 반드시 해야 돼요. 예, 기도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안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어요. 예, 그러니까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지 자신을, 자신을 시험하라고 하잖아요. 테스트해봐라. 그리고 너 자신을 확증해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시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 나와 세상 끝날까지 같이 하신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 내가 도움을 청하면 언제든지 나의 문제를 해결하신다. 이런 확증을 갖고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 바울이 지금. 하나님은 하늘에서 그러잖아요. 시편 십사 편 이 절, 시편 오십삼 편 이 절 똑같은 글자 하나도 다른 것이 없어요. 똑같이 그랬어요. 하나님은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시니 하나님을 함께 도움을 청하는 자가 있는가 보신다고 그러죠. 찾는다고 찾아. 찾아. 도움을, 도움을 청하는 자가 있는가 찾는다고 그러잖아요. 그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움을 받고자 하면 그 누구도 하나님은 외면하거나 물리치거나 하지 않아요. 대환영하십니다. 도움을 받고자 하면. 예, 도움을 받고자 하면. 우리가 이 아침 새벽에 이 자리에 오셨는데 뭐 이거 우리가 남 안 나왔을 때 나왔다고 해서 자랑거리도 아니고 교만할 일도 아니고 이 자리에 나와서 엎드려서 은혜를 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여러분이 구하는 것을 응답해 주실 줄로 믿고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